어, 단비 농사대장입니다. 예, 금일 어, 산청 어, 딸기 하우스에 방문을 했습니다. 그 지난번 영상에서 그 육묘 관련해 가지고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고 거의 두 달여 만에 예, 지금 제 방문을 하고 어, 지금 그 일 화방 수확을 다 끝내고 예, 지금 이 화방째 수확을
아니, 아니요. 일 화방이 이제 하고 있죠. 근데 이제 이 화방이 이제 따라 나, 물고 들고 나온다.
아, 물고 나온 바로 이제 아, 나온다. 예, 예.
예.
자, 대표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예. 두 달 만에 처음 뵀는데요.
네.
예, 예. 어, 지금 이제 야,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그 일 화방 지금 수확 중에 계시고 곧 따라서 지금 어, 이 화방 예, 예.
네. 네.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이 화방을 계속 다, 여기도 보면 다 이 화방 따라 나오고, 여기도 이 화방이고, 예, 다 이화방이 연달아서 나오고 있거든요.
네. 아, 이 화방이고. 아, 예, 예. 아, 네.
보통 이제 일찍 정식해서 일찍 수확하는 사람들 보면은 이제 방학이라고 한 한 달에서 한 두 달 정도 이제 수확이 일 화방 끝나고 이 화방을 수확을 못하는 경우가 이제 많이 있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일 화방을 빨리 수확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화방이 연달아서 이제 출래가 된 상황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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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이제 정식은 팔월 한 이십 일쯤 했습니다.
팔월 이십일.
예.
아, 예.
하고 이제 첫 수확을 시월 한 이십이 일쯤, 이십오 일쯤 이때 첫 수확했거든요.
아, 시월 이십오일쯤에 첫 수확을 했죠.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빨리 이제 수확하는 사람들 보면은 이제 빨리 수확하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하방은 조금 버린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조금 방학을 가진다 생각하고 이제 일찍, 예, 일찍 수확하면 이제 돈이 비싸니까 돈을 많이 벌 수 있으니까 이제 이하방은 조금 포기한다 생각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일찍 정식하고 일찍 수확했는데도 불구하고 이하방이 지금 따라 나오는 상황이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음. 아, 그렇죠. 아, 참.
그래서 아마 저는 이제 방학이 없을 걸로, 그러니까 일 화방을, 일 화방 거의 마지막쯤 딸 때 이 화방 수확도 같이 할 것 같아요.
예.
이 지금 상태로 보면.
와, 그러니까 달아서 지금 이런, 예, 예.
예.
지금 이하방을, 예, 묶어서 지금.
예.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 지금 그 잎을 한번 이래 좀 한번 보시죠. 예. 자, 잎은 뭐 그냥, 예, 뭐 병이라고는 뭐 찾아볼 수가 전혀, 전혀 없습니다.
<laughs>
지금 보면. 예. 그럼 지금 하루, 지금 수확량은 좀 어땠었나요?
지금 오늘은 아마 사십 박스 정도 할 것 같아요.
아, 오늘 사십 박스.
예.
예. 평균적으로 저 작년하고 비교했을 때는 어느 정도?
근데 올해 이제 날씨가 좀 그래서 그런지 전국적으로 작황이 별로 안 좋거든요.
네.
죽는 사람도 많고.
아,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예.
예, 예. 제가 오다가 그, 그 전남 고흥 쪽에 그 스마트팜 거기 통화를 좀 했는데, 그 딸기가 그냥, 예, 지금 다 그냥 몰살 수준으로 지금 그렇게 지금 되어서 뭐 지금 뭐 정신을 못 차리고 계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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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laughs> 예, 예, 예.
예, 다들 농가들 들어보면 안 죽은 것만 해도 다행이다라고 할 정도로 안 죽었으면 그냥 농사 올해는 성공한 거다 그 말이 나올 정도인데 올해는 뭐 아, 저는 안 죽었기도 안 죽었지만 이제 일 화방, 이 화방도 정상적으로 이제 나오다 보니까 올해도 뭐 돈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
네. 정상적으로. 예. 아, 그렇습니다. 예, 예. 저, 이 얘기는 제가 뭐 계속 드리고 싶은 내용 중에 또 하나고, 뭐 또 오천만 원 하셨는데 동당 올해 칠천만 원 정도, <laughs> 예, 되면은 그 역사적인 그 일이 될 텐데, 아, 뭐 한번 보시죠.
아, 그죠.
예, 뭐 일단 끝까지 안 가본 거니까. 예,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수세나 이런 형태가 계속 유지가 되는, 되면, 예, 뭐 중간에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시세도 이제 운대라는 것도 좀 있지 않, 있지 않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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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정상적으로 수확이 되었을 때 그 운도 따라오는 게 지금 이 시장 생리이기 때문에, 예, 요런 형태로만 꾸준하게, 예, 병 없이 요렇게만 가주시면, 예, 전혀 문제가 없고.
음, 음,
자, 그럼 지금 팔월 십오일 날 정식 후에 지금 미생물은 뭐 올해 뭐 너무 많이 써보셔서 이제 뭐 거의 뭐 자리를 잡았죠. 피에프 농법은 <laughs> 우리 최, 최 사장님은 지금 미생물은 한 세 번 정도 들어갔나요?
예. 네, 세 번 들어가고 오늘 아침에 그 남은 걸로 지금 엽면 시비까지 해놓은 상태거든요.
네. 아, 엽면 시비까지.
예, 그래서 지금 잎이 젖어 있거든요.
예. 아, 그렇구나.
아침에.
예, 대사물로 엽면 시비까지 하셨네요.
예, 예,
아, <laughs> 야, 좋습니다. 예. 아, 대사물로. 그럼 수확한, 지금 오늘 이제 수확되어서 지금 선별하고 포장하고 계시는 거죠?
예, 예.
예, 포장하고 계시고, 뭐 당하고 뭐 맛은 뭐, 뭐, 예, 별 뭐 걱정이 안 됩니다.
네, 좋죠. 예,
예, 예. 지금 뭐 배양키트 내에 영양소들이 또 다 들어가 있고, 일반 어, 고설 재배 농가들 보면은 대부분 이제 양액으로만 이제 그 진행을 어, 하는 게 대부분 관행인데, 예, 토경하고 비교했을 때 영양에 대한 부분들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음, 예,
예, 근데 어, 우리 그 최상임 하우스는 지금 피에프 농법을 들어가면서 그 배양키트 키트 내에 어, 각종 영양 성분까지 같이 들어가니까, 예, 건강 쪽에서도, 예, 그 토경 못지않게, 예, 그런 그 형성이 좀 이루어집니다.
음, 음,
이게 또 희토류까지 또 들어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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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예, 지금, 야, 지금, 예, 너무 좀 좋네.
음.
그럼 이제 이하방 곧 물고 나오면 쉴 시간도 없으시겠습니다.
예, 아무래도 뭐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예, 예. 지금 요 세 동, 지금 한 동, 여섯 동인데, 예, 모든 동들이 다 이제 똑같은 거죠.
여섯 동. 네, 근데 지금 이동이 조금 느린 편이에요. 저 그러니까 이 동은 조금 모종을 좀 늦게 받은 애들을 이쪽에 심었고, 좀 더 일찍 받은 애들은 저기 옆동이거든요.
아,
거기는 더 진행이 더 빠릅니다.
아, 거기는 더 진행이 더 빠르고, 예, 동마다 이제 그거 때문에 차이가 조금 있다.
네,
그 이제 그 얘기시네요.
네,
아, 예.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수확한 딸기 한번 보러 갈까요?
네.
예. 딸기 이제 한번 보러 들어가겠습니다. 예, 지금 한참 작업 중에 계실 것 같은데.
얼굴은 안 나오게.
예. 야, 딸기 보십시오. 아, 예쁩니다. 예. 크기는 좀 어떤 것 같습니까?
그냥 중간 사이즈.
중간 사이즈로.
네.
예, 이만해도 지금 다 이 수준일 거 아닙니까? 다른 농가들 나오는 것들도.
그러니까 조금 늦게 나오는 농가들은 아무래도 이제 좀 큰 편이고, 좀 일찍 나오는 농가들은 아무래도 좀 과가 좀 작은 편이죠.
네. 음. 아, 아무래도 가가 작은 편이고, 아, 일찍 나오는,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일찍 나왔을 때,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온도가 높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온도가 낮지 않습니까?
음. 음. 네.
이제 그래서 이제 과가 커질 이제 시간이 많아서 이제 지금 수확하는 사람들은 이제 좀, 좀 늦게 나오는 농가들은 이제 큰 편이고, 저처럼 좀 일찍 나오는 농가들은 아무래도 그 농가에 비해서는 좀 과가 좀 작은 편입니다.
음. 아, 좀 작은 편이고요.
예.
예. 어차피 뭐 수확량만 많으면 되니까. <laughs> 예.
예. 아니, 지금 큰 거랑 작은 거랑 가격이 차이가 없어요.
거의 차이가 없죠. 거의. 아, 그럼요.
오히려 작은 게 더 가격이 더 높아요.
아, 맛도 그렇고, 그렇죠.
지금, 그러니까 지금 아무래도 연말이다 보니까 케이크를 많이 만들다 보니까 좀 작은 게 가격이 더 좋아요.
음. 아, 그렇죠. 아, 지금은.
네.
그럼 지금 운때도 지금 잘 맞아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예, 저 딸기, 예, 수확해서 딸기 모양이나 요런 것까지 확인을 하고, 하루 지금 사십 박스 정도, 그 매일 그렇게 하셨던 건가요?
아, 매일 요새 또 그 개수가 좀 늘어서 그전에는 뭐 한 이십 박스 정도 했어요.
아, 이십 박스 쭉 하다가 이제 지금 계속 이제 늘어가고 있는 추세고, 이제 일 화방 마무리되면 이 화방도 곧 바로 또 수확이 되고, 예, 예.
음. 예, 예, 그렇죠. 예.
잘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시세라든지 이제 그 백오십 박스까지 가셨던 농가인데, 예, 그런 부분들까지도, 예, 어, 다음 영상을 통해서 저희가 한번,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